자, 이거 지허브 매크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지금 우리가 디아블로2랑 다르게 기술키가 6개가 지금 사용하고 있고 일부 스킬들은 계속 반복적으로 좀 돌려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우리가 타이핑을 하기에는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손이 아프면은 우리는 또 손을 또 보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매크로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매크로를 안 쓸 수가 없어요. 일단은 보니까는 지허브 매크로를 쓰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먼저 매크로 사용하는 거는 본인의 책임에 따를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먼저 알고 계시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 블리자드가 이 매크로 기능을 사용하는 것에서 어떤 식으로 답변했냐면은 비인가 프로그램 사용 시 제재를 하겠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비인가가 공식적이지 않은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개인이 만든 거 있잖아요. 디아블로3 같이 헬퍼 같은 거, 그런 것들은 아마 제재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로지텍 매크로는 로지텍이라는 그 회사 자체에서 만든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비인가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요거는 사용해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것도 뭐 확실하진 않으니까 본인의 책임이 따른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외국의 디아블로4와 관련된 유명하신 스트리머분들은 대다수 분들이 다 로지텍 매크로를 쓰고 있어요. 외국의 유명하신 스트리머분들이 다 쓰는데 우리가 안 쓸 이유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지금 저도 그렇고 원래 안 쓰려고 그랬다가 그런 거 보고 저도 지금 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우리 손을 또 보호를 시켜야 되니까. 마우스는 어떤 거 추천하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통 개인이 본인이 쓰는 마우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다른 거 좋은 마우스 뭐 여러 가지들 많이 개인적으로 쓰시는 마우스가 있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로지텍 마우스가 없으면은 디아블로4 전용으로 로지텍 마우스를 하나 따로 구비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앞에 G 붙은 게 게이밍의 약자인 거 그렇잖아요. 그래서 요 G가 붙은 거면은 다 로지텍 매크로 이거 G허브가 적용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일 싼 거 G102 유선일 경우 요거는 뭐 가격이 2만원 초반대 초중반에 우리나라에서 충분히 국내에서도 저렴하게 파는 데가 많으니까 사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무선은 난 무선을 생각한다. 저처럼 이렇게 무선을 생각한다. 그런 경우는 G304가 좀 무난합니다. 이게 좀 가격이 좀 싸요. 이게 국내 기준으로 한 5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뭐 알리 때 세일할 때 3만원 초반까지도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대신에 요런 것들 로지텍 마우스 같은 경우는 짝퉁이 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분명히 상품 페이지 후기를 좀 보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거 쓰고 있는 게 알리에서 산 건데 국내에서 안 샀거든요. 알리에서 산 건데 싸게 샀어요. 3만원 초반대 아마 샀을 거예요. 기억은 안 나지만 정품이면은 지허브 매크로 이게 등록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네이버에 가셔가지고 지허브라고 치시면은 사이트가 뜹니다. 거기서 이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돼요. 받으시면은 요런 화면이 나와요. 본인이 만약에 지허브 매크로가 적용되는 그런 마우스를 쓰고 있으면 이렇게 화면이 뜰 겁니다. 본인이 쓰고 있는 마우스가. 저는 G304를 쓰고 있기 때문에 뜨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해요. 클릭하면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매크로를 적습니다. 이거 딱 제가 쓰고 있는 거 지우고, 그래서 여기서 새 매크로 만들기, 요거를 클릭하세요. 매크로 이름 아무거나 본인이 뭐 지정하고 싶은 건 저는 뭐 혼령사로 적을게요. 혼령사. 혼령사로 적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적힌 그대로 반복 없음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 매크로 기능이 작동하고 싶다. 그러면 요걸로 선택하시면 되고, 나는 한번 딱 누르면은 연속적으로 계속 나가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 클릭하시면 되고, 요거는 뭐 시퀀스인데 이건 좀 어렵겠죠. 뭐 이게 뭐 순차적으로 뭘 뭘 해야 된다 이거 짜야 되니까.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게 요겁니다. 그래서 저도 요 설정 해제 요거를 클릭할 거예요. 그 다음에 요런 메뉴가 뜨는데, 표준 지연 사전은 그냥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이 50으로 돼 있는데 나는 좀 수치를 바꾸고 싶다. 이게 1000ms가 1초거든요. 그래서 50ms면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이는 거예요. 다다다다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좀 더 세밀하게 조절하고 싶으면 클릭해서 수동으로 하시면 되고, 아니면 그냥 냅둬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을 클릭하세요. 클릭하면은 여기서 나오는데 키 입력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키 입력. 키 입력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키보드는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어요. 로지텍 안 쓰셔도 다 적용이 됩니다. 참고로 저는 키보드는 에코 거 쓰고 있거든요. 근데 돼요. 마우스만 로지텍 거 쓰시면 이 기능을 쓸 수 있으니까 키보드는 아무거여도 상관없다. 기록 중지 뜨고 있는 이 화면에서 내가 스킬 쓰고자 하는 거, 저는 1번, 2번, 3번, 4번 전부 다 돌릴 거예요. 귀찮으니까 <laughs> 다 돌릴 거예요. 그러면 1, 2, 3, 4를 다 돌려야 되겠죠. 그래서 1번 누르고 그러면 적용됐죠. 그 다음에 2번 누르고 3번 누르고 4번 누르고, 요 상태에서 기록 중지를 누르시면 됩니다. 기록 중지. 기록 중지를 누르시면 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저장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M1 해가지고 제가 매크로 설정한 게 이게 뜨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요 매크로 버튼을 무엇을 눌러가지고 작동을 시킬 거냐. 편하신 분들은 아무거나 하시는데 저는 손가락이 좀 짧아가지고 요 뒤로 버튼 여기다가 많이 하거든요. 뭐 손가락이 좀 기신 분들은 앞으로 버튼 여기다 하셔야 되고, 아니면 뭐 여기 DPI 우리가 조절하는 가운데 버튼 여기 하셔도 되고, 뭐 다른 거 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드래그해서 끄집어 내가지고 여기에 갖다 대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마우스 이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은 1, 2, 3, 4 계속 연속적으로 눌러져 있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은 스탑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를 번호 바꾸고 싶다 그러면 요런 데 바꾸셔도 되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바꾸시면은 버튼이 할당이 되고, 요 상태에서 한 번 딱 클릭하면은 기본값 사용이 있고 비활성화 되는데, 비활성화 누르면 이 기능을 아무것도 안 쓰겠다. 그래서 당연히 비활성화 누르면은 뒤로 가기 버튼도 꺼지고, 그 다음 매크로도 자동으로 꺼지겠죠. 요렇게 하지 마시고 요 상태에서 기본값 사용을 하시면은 우리가 매크로 설정했는 것도 자동으로 빠지면서 우리가 이 마우스의 기본 기능 뒤로 가기 버튼 요거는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기본값 사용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값 사용. 그 다음에 요 매크로를 지울 거면은 X 표시하면 또 지워집니다. 삭제하십니까? 이렇게 뜨죠. 예를 들어서 요 화면에서 표준 지연 시간 사용을 이걸 체크를 해제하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이게 버튼 1번 요 내려간다는 거는 1번 키를 눌렀을 때 그리고 숫자가 적혔죠. 요거는 뗐을 때 그 반응 시간을 얼마나 설정할 거냐, 그 다음에 다음 키로 넘어갈 때까지 또 얼마나 걸릴 거냐, 요런 거를 세부적으로 또 수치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더 세밀하게 응용을 하실 분들은 요런 것도 참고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됐죠? 요거는 그냥 테스트 한 거니까 아니요 해서 요거를 들어가고.